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오늘 장 막판에 큰 변동성이 또 나타났는데요. 오늘은 그 변동성이 나타난 이유하고, 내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따른 우리나라 영향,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바뀌고 있는 국민연금의 가치주 펀드 투자까지, 이렇게 수급이 좀 바뀌고 있고 좀 변화가 있는 그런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 오늘은 탄산리튬도 가격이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차례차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 먼저 주필승 투자연구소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예, 뭐 갑자기 변동성이 큰 하루였죠. 그 이유를 보니까 처음에는 반도체 주식 때문에 그런 줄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예, 최근에 초전도체라는 주식들이 어마어마한 나만 아니면 돼 이렇게 폭탄 돌리기가 계속 되다가 한꺼번에 매물이 쏟아지면서 빠지는, 이거는 뭐 누구나 알고 있었던 얘기잖아요. 이런 주식들의 말로는 항상 급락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신성 델타테크가 워낙 그 시가총액이 커가지고 약 4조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2시를 넘어서 갑자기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어요. 이게 오전에 24% 마이너스 기준으로 20%니까 거의 하루에 40%가 왔다 갔다 한 그런 자리인데, 자회사 신성 ST는 상한가였어요. 상한가 뚫려가지고 다들 좋아하고 계셨을 겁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30%를 넘어가는 32% 하락이 나오면서 장을 마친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2시 넘어서 코스닥 시장이 갑자기 급락이 나옵니다. 예, 이유를 몰랐어요. 이게 왜 이러지? 예, 알고 봤더니 초전도체 그리고 2차전 전도체 주식까지 전체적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불안한 시장에서 이런 급락이 나오면 개인 투자가들 투자 심리가 상당히 얼어붙는 그런 결과를 나타내는데, 그래서 이유 없는 다른 종목들까지 동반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연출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제가 소통방에서도 올려드렸는데, 신성 델타테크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뭐 올라가는 것도 그렇게 큰 이유가 없잖아요. 뭐 3월 달에 뭐 결과 발표가 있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기대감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아무런 이유 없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뭐 또 언제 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소위 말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늘 말씀드리면 투기죠, 투기. 뭐 아니면 도다, 나만 아니면 된다, 그죠? 예, 이런 것들 좋아하시면 결국에는 내가 당합니다. 예, 계속 수익이 나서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다 토해내서 마이너스로 전환된다고 제가 여러 번 걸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하고 있다가 막판에 들어가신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예, 신성 뭐 ST 같은 경우는 아침에 샀다가 상한가 뚫려가지고 좋아했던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러다가 이렇게 급락이 나오니까 대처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어제 사가지고 상한가 먹었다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멘붕이 오는 거예요. 예, 여기 손절을 쳐야 되는데 전혀 손이 안 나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결국에는 사상 최고치에 잡아놓고 계속 반등을 못하고 있는, 기다리면 올라가겠지만 아마 역사적으로 안 올 수 있습니다. 그런 거 한번 걸리면 계좌가 녹아버리죠. 또 이런 거 빠진다고 물타기 하시는 분들 계신데 상당히 위험한 투자법입니다. 예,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투기로는 단기적으로 좀 벌 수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한 방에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투자를 하셔야 된다. 투기보다는 주식에 대한 전망을 보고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믿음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이 되셔야 안정적인 누적 수익이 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게 늦은 것 같지만 결국에는 이게 1년 지나고 보면 또 6개월 지나고 보면 결국에는 이 투자법이 수익이 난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3년, 5년, 10년, 20년을 하면 계좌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엔비디아가 뭐 일봉이지만 월봉이나 주봉 보면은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런 식의 종목이 우리나라에는 사실 없어요. 없는데 이런 식의 종목들을 일부 이런 기간 동안 상승하는 종목들을 매수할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1년이든 6개월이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쪼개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미국 시장처럼 사놓고 계속 뭐 10년, 20년 올라가는 주식이 우리나라에는 거의 없습니다. 주기가 짧아요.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3개월, 6개월, 1년 이렇게 꾸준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줄 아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엔비디아가 내일 새벽 우리나라 시간으로 한 4시 정도 나오죠. 4시 정도 나오는데 일단 어제 한 4% 빠졌고 시간에서도 1.9%, 어느 뉴스에 보니까 발표하면 마이너스 11% 정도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전 세계 증시에서 가장 많이 올라갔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이 좋게 나왔어도 선 반영돼서 떨어질 수 있다라고 미리 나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제 하락했고 시간에서도 하락한 건데 요게 약간 선반영된 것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뚜껑을 열어봐야 하겠습니다. 역시 뭐 AI가 워낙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역할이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에 있기 때문에 물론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요게 V자로 빠지는 신성덴탈테크가 아니라 조금 조정받고 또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오늘 소통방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보고 있던 종목, 한번 들어갔다 먹고 나온 종목인데 메드팩토를 매매했죠. 예, 메드팩토를 9시 59분, 10시 정도에 1,600원에 들어갔네요. 요게 이제 백토서팁이라고 그래서 대장암 치료제, 요게 이걸로 과거에 11만 원이 넘어갔었어요. 11만 원. 기관들도 많이 사고, 그러다가 임상이 지연되고 자꾸 지연되면서 요게 10,000원이 떨어지는 6,000원까지 떨어졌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다시 FDA 3상이 임상 3상이 진행되면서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주식입니다. 제가 한 며칠 봤죠. 거의 한 2주 정도 보고 있다가 탄력 맞아서 샀는데 오늘 외국인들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종가는 더 높게 끝났습니다. 한 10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났을 거예요. 오늘 매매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수익이 나셨습니다. 절반 매도하고 절반 가지고 있죠. 댓글을 달아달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있네요. 메드팩토 단기 매매 너무 좋았어요. 조마조마한 투자를 안 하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기업 가치를 보고 투자하니까 오히려 추매도 하고 정말 투자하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맞아요. 이렇게 해야 투자가 되는 겁니다. 이 종목에 대한 미래 성장성을 알고 있으면 조정받을 때 매수가 가능한데, 신성 델타테크처럼 나 아니면 돼 이렇게 막 그냥 사버리는 주식들은 빠지면 못 사죠. 하면 큰일 납니다. 이런 매매보다는 이렇게 성장성이 있다. 그러면 조정받으면 나 물량을 더 늘려가겠다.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시는 거죠. 잘하고 계신 알려주시는 종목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지금은 HLB에 주력하고 있다. 너무 몰빵하셔도 안 좋아요. 적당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메드팩토를 800주 매매해가지고 현재 12.9% 100만 원 정도 수익 났다. 필승 트레이더 맞습니다. 제가 트레이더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트레이딩을 잘하거든요. 운용도 잘합니다. 운용 트레이더라고 보시면 돼요. 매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셨던 HLB는 뭐 많이 계시고 최근에 뭐 태림포장도 나쁘지 않았죠. 태림포장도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 하고 8%, HLB 27%. 아무튼 뭐 저 부분도 잘 따라오고 계세요. 그래서 댓글 좀 달아주시면 저 소통방에서 매매하는 게 상당히 보람을 느낍니다. 재밌잖아요. 예, 오늘 탄산리튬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탄산리튬이 이게 선물이에요, 선물. 2월물이니까 올해 이제 만기되는데 2월물이 9% 올랐습니다. 예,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갑자기 갭상승 나와가지고 9% 정도 나왔고, 3월물은 3% 정도, 장중에 한 5% 정도 올랐다가 윗꼬리 달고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반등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동안 하락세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은 조금 긍정적인 반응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크게 없이 변동성이 커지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일단 바닥권에서 좀 플러스권으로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될 겁니다.
예, 하지만 대외적으로도 2차 전지와 관련된 뭐 바이든의 그 친환경 정책을 좀 늦춘다든가 유럽에서의 보조금 삭감이라든가 여러 가지 악재들이 좀 산재해 있습니다. 역시 좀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한데, 예, 조금씩 이제 더 이상은 이제 빠지지 않는 그런 단계가 올 것 같아요. 아무튼 뭐 탄산리튬 가격만 올라가도 시장에서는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바로 이 리튬 가격이 올라가야 된다. 리튬 가격이 올라가지 않으면 반등이 그렇게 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꾸준하게 제가 이 변화가 있을 때마다 알려드릴 건데, 지금은 하여튼 오늘 좀 이상하게 변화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이런 것들이 좀 다시 10만 이하 넘어가는 이렇게 탄력적인 모습이 나오면 주가도 플러스가 좀 커지겠죠. 이런 변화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초전도체들 이제 모아놓은 걸 봤는데 보시면 뭐 서남 차트 갑자기 급락 나오고 그래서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어요. 서원이라든가 덕성, CCS, 뭐 신성 ST는 뭐 깜짝 놀랐어요. 순식간에 갑자기 빠지는 거 보니까 신성 델타 그 파워로직, 그러니까 뭐 그렇게 큰 뭐 좋은 회사들도 아닌데 그냥 올랐다가 그냥 그들만의 리그죠. 그들만의 리그로 올랐다 빠졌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예, 요즘에는 양극재 말고 주변 종목들이 좀 올라요. 오늘 같은 경우는 DNT, 제가 어제도 DNT 뭐가 변화가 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윤성 FNC, TNT, 제주전자재, 예, 장비재 업체들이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그 무거운 하나기술도 오늘 좀 반등이 아직까지 그 양극재 업체들은 그렇게 크게 안 올라가는데, 알루미늄 업체들라든가 조금의 KCC 스틸이 요즘에 잘 올라가잖아요. 삼아알루미늄, 조일 알루미늄 이런 식으로 조금씩 변화가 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2차전지 주력주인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이 그렇게 못 올라가고 있는데 주변주들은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나노신소재가 오늘 장중에 상한가 갈 정도로 27%가 올랐죠. 코스모화학도 오랜만에 12%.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지만 주변주들이 2차전지 관련된 섹터 중에서 주변주들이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다. 좀 더 탄산리튬이 올라가거나 큰 변화가 있으면 에코프로를 비롯한 에코프로 BM 쪽으로 좀 거래가 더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예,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는 거는 주로 에코프로 그룹하고 포스코 홀딩스 슈어엠에 많이 물려있네. 이 종목들이 좀 올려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수익률이 좀 좋아질 텐데 아직까지는 조금 큰 여기 덩치가 커가지고 큰 자금이 좀 들어와줘야 돼. 기관이 정말 크게 사주던지 외국인들이 좀 적극적으로 사준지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큰 변화는 나오지 않고요. 변화가 나타날 것 같으면 벌써 짱대 양봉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와야 아, 현재 뭔가 신호가 나오는구나, 이런 걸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돼요. 전까지는 이렇게 이런 모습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알려줘요. 양봉이 나오면 뭔가 이쪽으로 호재가 나왔구나, 볼 수가 있고 뭔가 변화가 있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튼 탄산리튬 가격이 올라갔는데 지속적으로 움직일지 좀 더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 마감 후에 요게 나왔죠? 국내 주식 가치주 가치형 운용사 선정을 하겠다. 이제 기업의 재고, 기업 가치 제고를 위해서 국민연금에서도 연기금에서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달 29일까지 해서 3월 달에 최종 선발하겠다. 대부분 이제 그 가치형 운용사는 정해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VIP 자산운용, 그 다음에 한국밸류, 한국투자증권의 한국밸류, 그다음에 신영증권이에요. 신영증권은 하도 수익이 안 나가지고 자금을 몰수했는데 이번에 다시 줄지 요거를 좀 봐야 되겠지만, 대표적인 가치형 투자를 하고 있는 데는 VIP 자산운용, 한투밸류, 그 다음에 신영증권, 여기 세 곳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가치주에 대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우리 국내 기관에 자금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모펀드나 투신, 증권사 이런 애들 다 단타 친다고 어제 시간에 말씀드렸죠. 단타밖에 안 돼요. 돈이 없고. 그래서 이 가치형 펀드로 만약에 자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뭔가 이 가치형 관련주들의 변화가 나타날 겁니다. 이게 언제부터 나타났냐면 3월에 선정되니까 3월 달부터 변화가 나타날 거예요. 내용을 좀 읽어보면은 국내 주식 기업을 발굴 투자하기 위해서 위탁 운용사 세 곳을 선정하겠다라고 국민연금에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가치형 운용펀드 29일까지 포트폴리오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결정하겠다라는 거고, 3월 중에 위탁 운용사를 최종 선정하겠다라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VIP, 한투의 신영증권이 될 가능성이 일단 높습니다. 국민연금은 11월 말 기준으로 전체 자산의 해당 14% 정도 해당되는 140조 정도를 국내 주식 부분에 운영하고 있는데, 그중에 51%를 외부 기관에 맡기고 있단 말이에요. 위탁 운영. 위탁 운영하는 부분 중에서 일부를 가치 투자에 넣겠다라는 거니까 이쪽으로 자금이 몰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주식들을 주목하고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수급이 바뀌는 뉴스가 나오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안 되고, 아, 그러면 가치주로 돈이 들어올 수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뭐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장이 가치형 운용사를 선택해 갖고 기업의 시장 가치를 좀 올려주고 저평가 기업들을 투자해서 중장기적인 초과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기대한다라는 거죠. 안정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겠다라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죠? 예, 대표적인 VIP 자산운용, 여기가 갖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예, 다 뽑아놨습니다. 메리츠 금융지주. 메리츠 금융지주 보시면 예, 엄청나게 장기적으로 10년 동안 상승했던 종목인 거를 알게 됩니다. 이런 기업이 없는데 우리나라에서 잘했고, NF, SM도 요즘에 엄청나게 떨어져 있죠. SM, 한솔케미칼, 롯데칠성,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요거 저희 소통방에서 한번 매매하고 나온 종목인데 요것도 2.7% 갖고 있고, 모비스, 솔루엠, 그린푸드 3. 오늘 요거 관련주 중에서 하나 나갔어요. 소통방에서. 알죠? 예, 소통방이 차가 다 이거 계획이 있어가지고 나간 겁니다. 아무튼 예, 저점에 있는 주식 하나 나갔습니다. 이런 이유로 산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뭔가 변화가 나타날 때 예, 저점에 있는 예, 주식, 아니 돈 들어오면 뭐 사겠어요? 자기가 갖고 있는 물려 있는 거 올려놓겠지. 그죠? 여기서 물린 거 올릴 거 아닙니까? 자기들이 나름대로 잣대로 좋다고 산 건데 안 움직였기 때문에 이쪽으로 돈 들어오면은 운용사 선정되면 이쪽으로 돈이 들어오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좀 아셔야 되고, 한투에도 보면 예, 여기 ETF로 가지고 있는 주식들이 있어요. 에이스 주주환원 ETF, 여기 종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비중도 나와 있죠. 예, 세아제강, 영원, 도영, 뭐 클레버스, 쿠쿠 다 있잖아요. 그죠? 나이스, 선진, 그죠? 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가지고 연기금에서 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체크하면서 매매하시면 돼요. 얼마나 간단합니까? 예, 운용사 선정에 누가 되는지 먼저 체크한 다음에 걔네들이 갖고 있는 종목을 찾아가지고 같이 배팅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종목은 다 나와져 있어요. 예, 그거를 체크해서 매매할 거고, 제가 여기 3월 달에 여기 가치주 펀드처럼 가치주 방을 한번 만들어 볼까 계획 중에 있습니다. 가치주 방. 예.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가치주를 위한 방이고, 순수하게 가치주만 매매해서 단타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좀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가는 그런 방을 한번 계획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좀 결정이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기존 방하고 틀리게 가치주 방입니다. 가치주 저평가 가치주 방으로 해갖고 단타보다는 좀 가져가서 비중 좀 실어가지고 좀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가는 방을 제가 계획하고 있는데, 이런 방에 이런 시대가 오면 생각보다 수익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돈의 흐름에 맞게, 시장의 흐름에 맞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황하강의 물줄기에 여러분들이 역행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줄기에 그냥 같이 타면 알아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곧 변화가 있습니다. 3월 달에 변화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예, 여기 써 있죠? 예, 보시면 예, 낙폭과대주, 저평가 관련주, 그리고 제가 가장 잘하는 분야고 좋아하는 투자 방법이다 라고 써 있죠. 예, 제가 제일 잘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예, 가치 투자하고, 예, 그런 것들, 예, 수익을 제가 엄청 내왔거든요. 이렇게 잘하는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달에 가치주 방을 한번 만들어 볼까? 예, 여러분들의 이제 호응을 좀 보고, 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의외로, 예, 괜찮지 않을까. 단타보다는 좀 이렇게 중장기적 가치주 위주로만 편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많이 선별해서 종목을 압축해서 가니까 그렇게 관리하기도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서 수익이 나면 정리하고 또 모니터링한 거 종목 돌려서 어떤 변화가 나타날 수 있을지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께 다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시겠죠? 예, 소통방에 보시면 포트에 좋은 종목이 많아요. 여러분들 눈에는 이게 안 움직여서 좀 별로일 수도 있겠지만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올라가잖아요. 그죠? 예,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냥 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다 도움이 될 만한 종목들 위주로, 예, 뭐 태림포장도 제가 얼마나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태림포장. 예, 이거는 뭐 급등이 나고도 안 팔잖아요. 예, 우리가 원하는 가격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안 판다. 예, 이거 뭐 5,000원, 7,000원 넘어가면 팔지 절대 안 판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투자를 할 때 뭔가, 예, 분석을 하고, 예, 어떤 목표치를 갖고 투자를 하시면 그렇게 뭐 시장에서 왔다 갔다 해도 그렇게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말씀드리잖아요. 세상에 2차전지가 우리나라 주식이 다 아니다. 예, 2차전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입문을 2차전지로 해서 그렇지 2차전지 말고도 종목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저평가된 종목도 있고 수익이 날 종목도 있고, 제가 제약바이오도 이제 그 하반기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도 계속 수익 내고 있잖아요. HLB부터 시작해서. 그죠? 예, 오늘 메드팩토도 마찬가지고, 예, 메드팩토 요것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게 이 옛날에 백토서팁으로 11만 원이 넘어갔던 주식이에요. 근데 10,000원밖에 안 하잖아요. 지금 올라가지고 12,000원인데, 그죠? 예, 이런 것들도 대박이 날 수 있어요. 지금 임상 3상이 지나갔기 때문에. 예, 처음에는 단타로 들어갔지만, 예, 뭐 즐겨 보면은 또 이렇게 수급이 좀 들어오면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차, 2차, 3차 매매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절반 매도하고 절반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렇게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살 종목이 많이 있고 또 저 PBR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가치 종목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안 움직이니까 아예 나쁜 주식이라고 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싼 주식이 좀 널려 있습니다. 그런 주식이 이제 돈이 들어온다라고 연기금에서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런 메커니즘을 알고 거기에서 준비를 하고 그런 종목을 찾고 배팅을 하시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올라갑니다. 얼마나 쉬워요. 그렇게 하시면 큰 리스크도 없고. 예. 신성델타테크 사가지고 상한가 먹었다가 좋아했는데 순식간에 마이너스 20% 되는 이런 현상들에 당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매매해가지고는 잠깐 잠깐 벌 수 있어요. 막말로 1,000만 원 가지고 3, 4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딱 한 번 잘못하면 그거 녹아버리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1,000만 원 가지고 5천만 원, 1억, 5억, 10억도 만들 수 있습니다. 기관을 만나면요. 처음에 입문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입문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사칭하는 애들한테 당하시면 절대 안 된다. 카카오톡은 절대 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카카오톡을 하지 않고요. 계속 뭐 무슨 팀장이다, 무슨 관련해서 제휴하고 있다, 이런 애들한테 절대 거액의 가입비, 얼마 전에도 또 댓글 달아가지고 참 안타까운데 왜 그렇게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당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라고 얘기했다고 하는데 저는 절대 말씀드리지 않아요. 저는 여기 유튜브에서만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주필승 소통방 멤버십이라고 딱 정해져 있잖아요. 요거 아니면 제가 운영하는 방이 아닙니다. 말씀을 여러 번에 걸쳐서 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사탕발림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피해보시는 분들이 자꾸 제보가 와요. 문자로도 오고 댓글로도 오고 오는데 절대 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요. 텔레그램이라는 프로그램으로만 이용하고요. 멤버십 실명 확인하고 함께 하고 싶으신 분은 연락처 2657-8694로 신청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금리 인하 시즌 제가 말씀드렸죠. 정부 밸류업 가치주 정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개별 폭등 장세가 앞으로 엄청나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평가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그래서 또 사칭으로 피해보는 일 없도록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금액, 월 9만원, 3개월에 21만원, 1년 단위로 절대 받고 있지 않습니다. 최장 3개월이에요. 그래서 할인해갖고 월 7만원꼴로 받고 있습니다. 문자 비용, 서버 관리 인건비 이런 거 정도만 받고 있고요. 멤버십을 해지하면 어떻게 해요? 3개월 동안 가입을 안 받고 있는 세력들, 사기 세력들 가입을 방지하기 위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위에 연락처 010-2657-8694 신청이라고 문자 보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3월부터 뭔가 변화가 또 새롭게 나타날 것 같고요. 26일 날 또 프로그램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아무튼 시장에 변화를 주려는 정부 정책이 나오고 있고 그런 것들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지 않았던 그런 종목들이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고 종목 list up 좀 하고, 그래서 3월 달에 가치주방도 한번 제가 만들어서 새롭게 멤버십을 운영할까 좀 고민 중에 있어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제가 좀 추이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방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신경 안 쓰셔도 될 거예요. 가만히 갖고 계시면 안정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만 편입을 해서 비중을 실어가지고 손실난 부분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게끔 할 계획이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매매 그리고 중장기 수익 종목 다 하고 있습니다. 약간 성격이 틀려요. 네, 아시겠죠? 예, 변동성이 심한 장세. 예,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계속 흔들어서 불안하게 만든 다음에 가져가는 그들의 정책을 지금도 쓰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하는 것들이 대부분 기계적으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흔들고 올렸다, 또 다시 밀렸다. 예, 그런 매매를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걸 좀 잡아줄 수 있는 게 연기금인데, 연기금이 국내에다가 투자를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보였다시피 14% 정도 투자하고 나머지는 이제 해외 투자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해외가 지금 더 사실 좀 쉬쉬하고 있어서 그렇지, 해외 그 상업용 부동산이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큰일이 났는다 쉬쉬하고 있잖아요. 그거 투자인데 누굽니까? 예, 또 우리나라 연기금 아니에요. 얼마 전에도 뭐 저기 지역은행 하나 파산할 때 또 국민연금이 투자해가지고 또 밝혀졌듯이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 빙산의 일각인데 그런 것도 터져버리기 시작하면은 또 엄청난 손실을 볼 텐데 왜 자꾸 해외 나가서 그렇게 터지고 있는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뭔가 이 전문적인 사람들을 해야 되는데, 이거 전주에 있고 뭐 서울에도 없고 연봉도 짜고 그래 누가 가겠어요. 여기 받으면 자산운용사 2, 3억 받는데 거기 가가지고 8천만 원, 뭐 1억 받으려고 전주까지 내려가겠습니까? 그 국민연금 올려보내야 돼요. 전주 있는 게 아니라 빨리 서울을 올려보내야 되고, 조금 연봉도 올려가지고 조금 능력 있는 사람들이 운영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예. 전 세계 3대 연기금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을 연봉을 1억 줘가지고 누가 운영합니까? 그걸 전주까지 가서 뭔가 좀 정책을 좀 바꿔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나라 노후를 지금 책임을 져야 되는데 비전문가들이 자꾸 가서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한국에 참 안타깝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무튼 뭐 이제 가치주도 좀 하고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겠다고 하니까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을 좀 하고, 좀 뭔가 수급이 들어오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